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연금 바이블 연금이야기 차경수 작가입니다. 국민연금 월 200만원 받다 사망하면 배우자가 유족연금으로 월 120만원 받습니다. 그런데 부부 공무원연금 수급자 중 월 200만원 받던 남편이 사망하면 유족연금으로 60만원을 받습니다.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지급 기준이 다르고 가입 기간에 따라서도 다릅니다. 유족연금 수급 조건, 실제 얼마나 받는지 사례별로 알아보고 재혼하면, 일시금으로 받으면, 유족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유족연금에 대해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유족연금이라고 부르고 공무원연금은 퇴직유족연금이라고 부릅니다. 배우자가 1순위고 자녀, 부모, 손자녀 이런 순으로 지급합니다. 자녀의 경우 국민연금은 25세 미만이고 공무원연금은 19세 미만입니다. 다르죠? 장애등급 2등급 이상이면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배우자와 20세 자녀가 있을 때 국민연금 유족연금 수령권자가 누구입니까? 배우자입니다. 배우자가 없으면 20세 자녀에게 돌아갑니다. 배우자가 유족연금 수령 중 사망하면 자녀 중 25세 미만자가 있으면 승계합니다. 배우자도 없고 자녀도 30세라 받을 유족이 없다면 유족연금은 받을 수 없습니다. 30세 자녀에게 사망일시금으로 지급됩니다. 배우자와 18세 자녀가 있으면 공무원 퇴직연금 수령권자는 누구입니까? 배우자와 자녀가 나누어서 받습니다. 보통은 대표자를 선정해서 대표자가 전액 받습니다. 국민연금, 유족연금은 자녀도 수급 자격이 되더라도 배우자가 받지만 공무원 퇴직 유족연금은 둘 다 수급 자격이 되면 배우자와 자녀가 나누어서 받는 게 원칙입니다. 유족연금 수령하는 배우자가 재혼하면 어떻게 될까요? 수급권이 소멸합니다. 이때 유족연금 때문에 포기했던 내 연금이 있다면 부활합니다. 유족연금 박탈했으니 내 것 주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 사망자 자녀가 수급 조건이 되면 유족연금을 승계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사망하든 재혼하든 수급권이 소멸하는데 이때 자녀가 수급 조건이 되면 승계받는 겁니다. 이혼한 배우자가 분할연금 받다 재혼하면 분할연금 수급권도 소멸하나요? 아닙니다. 유족연금은 재혼하면 수급권이 소멸하지만 이혼한 배우자가 받는 분할연금은 재혼해도 그대로 받습니다. 사망 당시 법적 혼인관계에 있거나 사실혼이 증명되면 유족연금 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무원 퇴직 유족연금은 사망 당시 부부라 하더라도 공무원 퇴직 후 혼인했다면 수급 자격이 없습니다.
공무원 재직할 때부터 법적 혼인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사망 직전 혼인신고해서 부당하게 유족연금을 받는 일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국민연금 유족연금은 재혼했더라도 사망 당시 배우자이면 수급할 수 있지만 공무원 유족연금은 공무원 재직 당시 혼인을 해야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유족연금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 국민연금이든 공무원연금이든 60%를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국민연금의 경우 가입기간이 10년에서 20년 미만이면 기본연금액의 50%를 받습니다. 공무원연금은 가입기간과 관계없이 퇴직연금의 60%를 받지만 국민연금의 경우 20년 미만은 기본연금액의 50%, 20년 이상은 60% 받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기본연금액입니다. 가입기간 10년이고 노령연금 40만 원이라면 이 사람의 기본연금액은 40만 원이 아니라 80만 원입니다. 기본연금액은 가입기간 20년을 기준으로 산정한 액수입니다. 가입기간 딱 10년에 40만 원 받는다면 기본연금액은 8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가입기간 10년에서 20년까지는 기본연금액의 50%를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기본연금액은 내가 받고 있는 40만 원이 아니라 20년을 가입했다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인 80만 원입니다. 이 경우 기본연금액은 80만 원이고 80만 원의 50%인 40만 원이 유족연금입니다. 실제 받는 노령연금도 40만 원이고 유족연금도 40만 원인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20년 가입하고 노령연금 100만 원 받는다면 유족연금은 100만 원의 60%인 60만 원입니다. 20년 이상이면 받는 연금이 기본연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년이든 30년이든 기본연금액의 60%를 받습니다. 실제 내가 받고 있는 액수의 50%, 60%가 아니고 기본연금액의 50%, 60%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조기연금으로 연금 액수가 줄어들면 유족연금도 줄어드나요? 아닙니다. 기본연금액을 기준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조기연금으로 연금 액수가 줄었더라도 유족연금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가입기간 20년에 100만 원 받을 사람이 5년 당겨서 70만 원 받다 사망했다면 70만 원의 60%가 아니고 애초 받아야 할 기본연금액 100만 원의 60%인 60만 원을 받는 겁니다.
그럼 연기연금으로 연금이 늘어나도 유족연금은 늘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5년 연기해서 연금을 많이 받더라도 연기하지 않았을 때 기본 연금액을 기준으로 산정합니다. 조기연금이든 연기연금이든 유족연금 액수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그럼 기초연금 소득 인정액 산정이나 건보료 산정할 때도 기본 연금액을 기준으로 하나요? 아닙니다. 기초연금이나 건보료 산정할 때는 기본연금액과 관계없습니다. 조기연금으로 줄어든 금액과 연기연금으로 늘어난 금액이 반영됩니다. 65세에 받을 거 60세 조기 수령하다 사망해도 유족연금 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 있습니다. 정상 수령 나이까지 기다렸다 받는 게 아니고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63세 정상 수령인데 3년 연기했습니다. 그런데 3년 되기 전에 사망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조기든 연기든 사망하면 유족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얼마나 받는지 보겠습니다. 사례 1번 국민연금 정상 수령 150만원 수령 중 사망 시입니다. 20년 넘었고 정상 수령했으니까 150만원이 기본연금액입니다. 기본연금액의 60%이니까 배우자가 90만원 받습니다. 사례 2번 국민연금 남편 200만원, 아내 50만원 수령 중 남편 사망 시입니다. 아내 입장에서 유족연금은 200만원의 60%니까 120만원이고 내 노령연금은 50만원이니까 120만원을 선택하겠죠. 이렇게 유족연금을 선택하면 내 연금은 버려야 합니다. 일시금 수령도 안 됩니다. 내 연금 받고 유족연금도 받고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는 버려야 합니다. 사례 3번 국민연금 남편 200만원, 아내 100만원 수령 중 남편 사망 시입니다. 아내 입장에서 유족연금은 120만원이고 내 연금은 100만원이니까 내 걸 버려야 하겠죠? 아닙니다. 유족연금을 버려야 합니다. 유족연금은 120만원이고 내 건 100만원인데 왜 120을 버려? 이렇게 유족연금을 포기하면 유족연금의 30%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 연금 플러스 유족연금의 30%와 유족연금을 비교해서 더 큰 걸 선택하면 됩니다. 유족연금을 포기하면 내 연금 100만원 플러스 유족연금의 30%인 36만원은 136만원을 받는 거고, 내 연금을 포기하면 유족연금만 120만원을 받는 겁니다. 내 연금 100만 원은 받고 유족연금 포기해서 받을 수 있는 36만 원을 받는 게 조금 유리하겠죠.
사례 4번 공무원연금 200만 원 수령 중 사망 시입니다. 배우자가 200만 원의 60%를 받을 수 있습니다. 120만 원을 받습니다. 이 연금도 고정된 게 아니고 죽을 때까지 매년 인상됩니다. 재혼하면 수급권 소멸합니다. 사례 5번 남편 공무원연금 200만 원, 아내 사학연금 200만 원, 아내 사망 시입니다. 남편 본인 연금은 그대로 받고 유족연금으로 60%인 120만 원을 받는 게 아니고 유족연금의 50%인 60만 원을 받습니다. 공무원연금이나 사학연금은 내 건 무조건 받습니다. 그리고 유족연금은 절반만 받는 겁니다. 국민연금하고 다르죠. 국민연금은 하나는 무조건 버려야 하는데 직역연금은 내 건 무조건 받고 유족연금은 절반만 받는 겁니다. 사례 6번 남편 국민연금 200, 아내 공무원연금 200, 남편 사망 시 아내는 본인 공무원연금 200만 원에 유족연금 120만 원 받습니다. 반대로 아내가 사망해도 남편은 본인 국민연금 200만 원에 유족연금 120만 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공무원과 국민연금이 만나면 유족연금 전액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부가 둘 다 국민연금, 국민연금이면 유족연금과 내 연금 중 하나를 포기해야 하고, 공무원, 공무원이 만나면 내 건 무조건 받고 유족연금은 절반만 받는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이 만나면 포기하거나 감액하는 거 없이 유족연금 각자 받을 수 있습니다. 유족연금만 고려한다면 국민연금과 공무원 사학 군인연금의 궁합이 잘 맞습니다. 유족연금 수급 대상자가 소득이 있어도 받을 수 있나요? A값을 초과하는 소득이 있을 경우 수급 중지됩니다. A값이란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 기준소득 월액 최근 3년 평균액입니다. 올해 기준 약 309만 원입니다. 이 금액을 초과하는 소득이 있으면 유족연금 수급 중지됩니다. 하지만 처음 3년간은 소득이 있더라도 무조건 받을 수 있고 3년 지나서 수급 중지되는데 만 60세 이후에는 소득과 관계없이 유족연금 받습니다. 공무원 유족연금은 소득이 있어도 상관없이 받습니다. 국민연금 월 530만 원 받는 부부도 있습니다. 제주에 사시는데 남편 254만 원, 아내 276만 원 받는답니다. 두 분 다 5년 연기하셨다고 합니다. 일찍 죽으면 어쩌지 이런 고려도 하지 않은 것 같고 유족연금에서 손해보는 것도 고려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계속 물가 인상률만큼 인상되니까 노후연금이 풍족할 것 같습니다. 만약 남편이 사망하면 아내는 본인 거 276만 원에 남편 유족연금 포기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유족연금의 30%인 46만 원을 받겠죠. 유족연금을 너무 고려하다 보면 전업주부가 임의가입을 안 하거나 추납 반납을 포기하고 조기연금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두 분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다가 비슷한 시기에 죽는다는 희망을 가지고 부부 두 분 모두 최대한 국민연금을 늘렸으면 좋겠습니다. 유족연금, 건보료, 기초연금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지만 유족연금에서 손해보지 않겠다는 생각이 강하면 국민연금을 늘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 전략이 성공하려면 남편이 빨리 죽어야 합니다. 남편이 빨리 죽어야 효과가 있는 연금 전략을 선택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유족연금 때문에 부부 공무원연금 수급자 중 아내는 일시금으로 받겠다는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둘 다 공무원연금 수급자는 유족연금의 절반만 받기 때문에 고민하시는데, 남편이 빨리 죽을 것 같아서 남편은 연금으로 받고 나는 일시금으로 받았는데 남편이 빨리 죽지 않으면 이상하다, 왜 빨리 안 죽지? 그럴 건 아니잖아요. 부부 두 사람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산다는 평범한 희망을 가지고 연금 준비하십시오. 남편 유족연금 나오면 내 연금 버려야 하니까 임의가입하지 않겠다, 이런 분 많습니다. 남편이 사망할 때까지 수십 년간 내 연금 없이 사는 겁니다. 유족연금 때문에 임의가입하지 않겠다는 전략은 남편이 최대한 빨리 죽어야 득이 되는 전략입니다. 전제가 슬픕니다. 유족연금 가지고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 꼭 임의가입하시고 추납할 거 있으면 가성비 더 떨어지기 전에 오래 추납하십시오. 그리고 공무원연금은 하늘이 두 쪽 나도 일시금으로 받지 마십시오. 다 실패했어도 나는 다르다. 내 자식은 성공할 거야. 가족력이 있어서 나는 일찍 죽을 거야. 이런저런 이유로 일시금으로 받습니다. 생각대로 자식이 사업에 성공할 수도 있고 생각대로 한 사람이 일찍 사망할 수도 있겠지만 공무원연금 받는 선배로서 간곡하게 당부하고 싶습니다. 절대로 공무원연금은 손대지 마시고 연금으로 받으시라고. 연금이야기 차경수 작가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